자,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역대급 혜자 패키지. 예, 오늘도 패키지 나온 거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게 뭐냐, 낙원 스페셜 패키지 이만 이천 원이고요. 예, 전설 열쇠 한 개, 영웅 열쇠 세 개, 그리고 이제 나락후 열쇠 한 개랑 그리고 에브니 큐브 다섯 개 줍니다. 그래가지고 이만 이천 원이 지금 엄기준 얼마냐, 십이 점 구만 골드가 나온다. 자, 그럼 이제 효율을 보시면은, 자, 구칠돌 없는 안타까운 사람들 기준으로는 이천 퍼센트 이상 나오는 패키지다. 자, 구칠돌 없는 초보분들은 어 그냥 무조건 사야 됩니다. 자, 그리고 구칠돌이 아니어도 그냥 귀속골드로 잡더라도 이미 이득이 얼마다, 거의 거의 뭐 이제 백칠십, 백팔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그리고 이제 특수재량 아비도스 이거 기준으로 잡으면은 나락은 없거든요, 이게 특제랑 아비도스가. 근데 여기서 만약 여러분들이 나락에서 보상을 못 얻어, 허접이라 못 얻었어, 그렇게 하더라도 지금 value가 상당히 높다. 둘 다 둘 다 이미 이백 퍼센트가 넘는다. 개또라이급 효율이다. 개또라이급. 여러분들이 아무리 운이 없더라도 십이 점 구만 골드는 웬만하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락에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만약 나락을 가다가 데카가 빠졌다 그러면은 보상을 멈춰야 돼요. 그냥 멈추고 보상을 받아야 돼요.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자, 이게 수학적으로 데카가 빠지고서 거기서 한 번 더 가면 이분의 일의 확률로 뒤지죠. 근데 그럼 뭐야? 그럼 우리가 이분의 일의 확률로는 보상이 두 배가 올라가야 되잖아. 근데 나락에서 보상이 두 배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두 단계의 보상을 점프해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이상적인 구간인 십구 층, 이십구 층 이런 상황이어도 두 배 보상을 받을 확률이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손해예요. 그래서 데카 빠지면 그냥 멈춰야 된다. 근데 이제 특수한 경우, 이 경우엔 좀 더 해도 돼. 뭐냐? 자, 육에서 구 층에서 여러분들이 데카가 빠져요. 만약에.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구 층에서 바로 죽어버려. 구 층에서 바로 데카가 빠져. 이런 거는 가도 됩니다. 왜 가도 되냐? 나락 보상이 영 층인 유독 구려요. 영에서 구 층은 유독 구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 딱 이 경우에는 더 가도 된다. 그리고 이제 또 뭐다? 두 번째 경우의 수는 만약 여러분들이 칠십에서 칠십구 층에서 데카가 빠져. 근데 이 경우는 정말 희귀하긴 할 거예요. 여기까지 웬만하면 못 가거든요, 님들. 여기서 빠지면은 이제 팔십 층부터 귀속 보석이 나오고 이 보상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고를, 고려를 가능하다. 이게 이 경우 아니면 그냥 바로 멈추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너스층 때문에 이게 아마 화염이랑 얼음 열쇠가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이 좋은 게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뭔가? 뭔가 뭐가 이득일 것 같기도 한데, 어, 어 근데 뭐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천칠백삼십 아니고 천칠백 몇이냐? 십인가? 천칠백인가? 이게 구간이? 그냥 무조건 이득입니다. 이게 보상이 한 몇 퍼 차이지? 그러니까 여기 로아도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보상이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귀골 기준으로 삼만 이천에서 어, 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기 때문에 여전히 게이득. 예, 그래서 요렇게 한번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냥 무조건 사세요.